오늘은 저희 붉은 여우 친구들 검사하는 날이고, 그 얘네도 개과동물이어서 심장사상충에 걸릴 우려가 있어요. 심장사상충약을 지금 여우들은 일 년에 한 번 맞는 걸로 저희는 쓰고 있는데, 심장사상충은 모기를 통해서 전파가 되는 질병인데, 그 모기가 동물을 물 때 그 타액 안에 심장사상충 유충이 있어요. 그 유충들이 근육에서 조금 자라다가 그게 혈류를 타고 심장이랑 폐랑 가서 동맥을 막아서 어 좀 치명적인 결과에 이를 수 있는 질병인데, 그 예방은 잘 되는 편이어가지고 오늘은 예방약 맞는 절차 중에 하나로 검사하러 왔습니다. 오케이.
그냥 뭐 이쁘게 안 잡고 눌러서.
나비죠?
어?
나비.
아니 아니야.
잠깐 놀게요, 저.
내가 잡을게.
입 있는데 손은 조심해. 그래도.
네. 하나도 안 아파.
아이 착해.
아이고.
아이 착해.
그 집에서 키우는 강아지들하고 다르게 얘네는 으르렁거리지 않아요. <laughs> 그냥 물어요. 바로 물어요.
뭐 갔어요.
항문 들어가요.
네.
튈 수 있어요. 얍.
아이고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괜찮아. 조금만 참아.
아.
어. 치. 뭐라.
똥 밟지 말고. 앉아, 앉아, 앉아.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아이 착해. 원래 착해.
아, 안 잡히려고 계속 저거는 또.
옳지. 보자. 앉아. 그래도 착한 거야. 잠깐 제가 안 보여서.
응.
있어요. 조심.
여태까지 여우 잡은 중에 제일 스무스하다 오늘.
그러게요.
예.
역시.
네. 분변 검사 진행하는 거고, 얘네가 분변에 그 어떤 기생충이 있는지를 조금 파악해 놓고 저희가 그 구충하는 주기를 뭔가 좀 수정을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좀 평가하려고. 기생충들은 워낙에 조그맣기 때문에 분변을 진짜 조금만 사용해도 활용할 수가 있어요. 움직이는 기생충들이 있고 그냥 알 형태로 있는 기생충이 있고, 그래서 기생충 모양이 머릿속에 있어야지 볼 수 있어요. 이거 처음 봤을 때 와, 기생충이다 하고서 <laughs> 이게 뭔가 구조물이 있으니, 구조가 이렇게 막 있으니까, 그래서 책 찾아봤는데 그 기생충이 아닌 거 목록 일 번이에요. 항상 <laughs> 제일 많이 오해하는 구조물이래요. 연구가 좀 중요한 분야거든요. 어느 정도 유효한지도 확인이 필요하고, 그 얘네 체내에 감염되어 있는 기생충은 어떤 약에 감수성이 있는지 이런 것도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다른 동물원들하고 이제 그런 연구 결과들 공유하고, 어, 뭐 그런 구조기관들이나 멸종위기종 연구하는 기관들에서 그 내용을 가지고 또 그런 동물들에 대한 정보를 더 많이 공유를 하고 우리가 동물들을 더 잘 보살필 수 있게. 그 여우 친구들은 잘 지금까지는 없었는데 구름이 있는 쪽에서는 기생충이 몇 번 나왔었어요. 치료하고 또 시간이 지나면 다시 감염돼 가지고 또 있었어요. 그래서 아마 그 흙 안에 이렇게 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이 친구들은 지금 기생충이 확인되지 않아요. 네, 이 분리물질에다가 넣고 원심분리를 돌리면은 그 밀도에 따라서 저기 혈구는 가라앉고 그리고 혈청 위로 이렇게 떠오르는 방식이라서 혈청만 이렇게 꺼내기에는 딱 용이한 상태가 돼요. 여우들은 피가 조금 찐득해가지고 이게 끝까지 안 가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얘네는 전체 혈액으로 안 하고 이렇게 혈청으로 진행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검사 결과는 심장사상충이 없는 걸로 확인됩니다. 여우 친구들 그 구충약인데 이게 일 년 가는 약이에요. 그래서 단가는 조금 비싼데 그 열두 달 계산해보면은 비슷하긴 하더라고요. 어제보다는 조금 아플 수도 있어서 오늘은 그 빠른 처치가 중요해요. 엄청 찐득해가지고 저 주사 그 저 주사 바늘로는 안 뽑혀요. <laughs> 여기 이게 원래 바늘 주사기 그 이게 원래 주사기 바늘 두께인데 오늘 쓸 바늘 두께예요. 근데 그 대신에 열두 번 맞을 거 한 번 맞는 거니까. 네, 얘네는 오늘 맛있는 거 좀 <laughs>
이참에 하려고.
네, 내보내.
이게 제일 낫더라고. 이게 되는데.
언니가 먼저 맞자.
그냥 부족해.
그냥 잡을게요. 네. 아이고.
그냥 어차피 맞아야 되는데 빨리 맞자.
한 대만 맞자.
어. <laughs>
싫어.
괜찮아.
그런 거죠?
네.
났어.
여기로 내보내세요.
와, 절로 가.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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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나가 나가.
그래 그래 그래.
옳지.
가자. 나가 나가 나가. 나가자 나가자. 응. 가요 가요. 가 가. 가.
서방이
아이고야. 홍길동 홍길동.
바로 위에 있어요.
내려오자.
아이고.
할 수 있어.
서방이 내려왔어요.
내려왔어요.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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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내려와.
아이고, 이렇게 몸에 힘을 잔뜩 주고 있으면 바늘이 아플 텐데.
긴장 많이 해.
오케이.
걔도 어제 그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게 착한 거야.
그러니까요.
예.
얼마나 예뻐. 됐습니다. 네. 잘했네, 나비. 별거 아니지? 별거 아니야. <laughs>
오늘은 특식이다. 아, 이게 지금 얘네들이 어제하고 오늘 좀 뭐 주사도 맞고 좀 평소에 안 하던 일들을 했잖아요. 그래갖고서는 좀 영양 보충하라고 특별하게 좀 맛있는 걸로 선별해서 갖고 왔습니다. 맛있는 걸로 선별해서 갖고 왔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리더 역할을 하는 그 나비란 친구가 있고요. 그 나머지들은 이제 보고 따라서 흉내내고 학습하고 이러는 애들이고. 아. 예.
어, 세종이랑 여기 청주 왔다 갔다 전국을 돌았어요. 이 여우를 어, 포획을 하러 가는 분들이 그 넓은 곳에서 어떻게 여우를 찾느냐. 서울에서 김서방 찾기 갔다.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김서방이 됐죠.
여우는 이 동공이 이제 세로 형태로 이렇게 모여서 예, 그 보게 되고, 집중적으로 내가 목표하는 목표물만 쫓아갈 수 있게 이렇게 이제 진화론적인 거죠, 어찌 보면은. 그쵸. 청각은 뭐 후각, 청각, 시각까지 다, 예, 고루 발달됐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겨울털이 되게 길게 나서 촘촘하게 나고 해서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자기 체온을 유지할 수 있는, 지금 애들 털갈이 얘네들 상태 보시면 이제 많이 된 상태거든요, 거의. 처음에는 요만하게 파기 시작했고 들어가면은 삽자루 하나니까 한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오십 사이 정도 들어가면은 거기서부터는 이렇게 방을 만들더라고요. 얘네들이 거기서 쉬고 하는데, 저희가 얘네들을 개체 확인도 해야 되고 하니까 개체 확인하기가 어렵고 무너질 위험이 있으면은 그 굴 메어버리고 다시 또 있으면 또 옆에 또 파고, 이렇게 반복적으로 얘네들이 이제 이게 저희 뭐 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그 서열 정리 뭐 이런 식으로 할 때 이제 막 입을 벌리고서는 뭐 서로 물고 하진 않는데, 제가 봤을 때는 네 입이 크냐 내 입이 크냐 뭐 이런 식으로 막 이렇게 벌려서 막 서로 발 딛고 이렇게 쫙 올라오듯이 하면서 입 벌리고 이런 모습들은 이제 그런, 예, 경쟁 상태에서 관찰이 돼요. 정말 배가 고프고 할 때는 바로 그 자리에서 먹는데, 배부르면은 일단 갖다 묻어놓고 또 가져와서 묻고, 이게 먼저 또 그런 행동들을 많이 보이더라고요.
어찌 보면은 뭐 얘네들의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모습이죠. 이 동물원에 있는 동물들이 거의 대부분 다 비슷한데, 특히 이제 육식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겨울철에 먹이 반응이 좋고 여름이 되면은 이제 점점 점점 식욕이 떨어져요. 이게 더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측면에서 쉬는 시간이 훨씬 더 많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에너지도 덜 필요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이제 그런 활동량도 떨어지고 그렇게 되죠.